청주시가 복대동 복합개발 민관협력 사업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우선협상 대상자인 한국투자증권 컨소시엄과의 협상에서 체결하며 사업의 시작을 알리고 향후 계획을 논의한 건데요. 성홍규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주시와 한국투자증권 컨소시엄이 복대동 복합개발 민관협력 사업 추진을 위한 협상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협상은 사업의 기본 방향을 공유하고 사업협약 체결 전 주요 사항을 조율하기 위해 공식적으로 마련된 자리입니다. 청주시와 한국투자증권 등 5개사로 구성된 컨소시엄은 공동출자법인을 설립해 복대동 대농 2, 3지구 17,000여 제곱미터를 공공시설과 수익시설이 함께 들어서는 복합개발 형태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총 사업비는 약 8,200억 원, 총 수입은 약 8,943억 원으로 예정 사업 수지는 약 743억 원입니다. 토지비와 공사비 등 주요 비용 항목은 보수적으로 산정해 원가 변동성을 최소화했고.
시는 한국지방행정연구원의 출자기관 설립 타당성 검토 등 행정 절차를 거쳐 내년 하반기쯤 청주시가 20% 출자하는 프로젝트 금융회사를 설립할 계획입니다.
네, 향후에 이제 출자 타당성이나 뭐 이런 것들을 가려면 이제 언제부터는 열심히 해보겠다라는 이제 어쨌거나 본격적인 궤도에 올라섰다라는 이런.
이번 사업은 장기간 방치된 시유지를 문화, 교육, 휴식 공간으로 재편하는 게 핵심입니다. 마지막 조각으로 청주시의 문화를 완성하다라는 비전 아래 직업체험관과 도서관, 로컬푸드 직매장 등 22,000제곱미터 이상의 공공문화시설을 기부 체납하겠다는 구상입니다. 특히 싹트는 씨앗과 직지를 형상화한 디자인과 야간경관 특화계획, 공동주택 건립을 통해 청주시 서부권의 새로운 문화 랜드마크로 만들 예정입니다.
나중에 뭐 매각을 하든 다른 개발하는 게 오히려 더 큰 기회비용이 발생하는 것이고, 그 지역에 필요한 시민들을 위한 공공시설을 빨리 공급하는 것이 시민들한테 더 큰 이익입니다.
청주시는 오는 2027년 하반기 착공할 계획으로 복대동에서 처음으로 도입된 민관협력 복합개발 사업이 성공 모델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HCN 뉴스 성홍규입니다.